강물은 언제나 앞으로 흘러간다. 목표를 향해 쉼없이 나아가지만 결코 서두르지 않는다. 때로는 빠르게, 때로는 천천히 흐르며 언제나 자신의 길을 찾아간다. 우리도 그래야 한다. 삶의 흐름을 따라가되 너무 애쓰지는 말아야 한다. 마치 강물이 자연스럽게 굽이치며 흘러가듯 우리의 삶도 그렇게 흘러가야 한다. 바위를 만나면 부드럽게 돌아가고 폭포를 만나면 용감하게 떨어지며 평야를 만나면 너른 마음으로 퍼져나가는 것이다. 고해의 거센 물결을 만났는가? 그렇다면 저항하지도 머물러 있지도 말라. 물결에 맞서 싸우면 더 큰 소용돌이에 휘말리고 한자리에 머무르려 하면 물속으로 가라앉을 뿐이다. 때로는 물결과 함께 흘러가다 보면 새로운 길이 열리기도 한다. 거센 파도도 결국은 잔잔해지기 마련이다. 풍랑이 거칠수록 더욱 침착해져야 하고 길이 험할수록 더욱 평정심을 유지해야 한다. 번뇌에서 벗어나고 싶은가? 행복을 찾고 싶은가? 그렇다면 욕망을 내려놓고 고요함 속에 머물러라. 지나간 일에 슬퍼하지 말고 오지 않은 일을 걱정하지 말라. 현재의 순간을 살아갈 때 마음은 맑아지고 얼굴빛은 깨끗해진다. 마치 잔잔한 호수의 달이 비추듯 고요한 마음에는 지혜가 깃든다. 구름이 떠가면 맑은 하늘이 드러나듯 잡념이 사라지면 본래의 밝은 마음이 나타난다. 우리는 모두 삶의 무게에 지칠 때가 있다. 불확실한 미래가 불안하고 통제할 수 없는 현실이 두렵다. 끊임없이 무언가를 해야만 할 것 같은 압박감에 시달린다. 애쓰지 않으면 아무것도 얻을 수 없을 것 같은 착각에 빠진다. 하루하루가 전쟁터 같고 매 순간이 시험대 위에 있는 것처럼 느껴진다. 마치 쳇바퀴 돌듯 반복되는 일상에 지쳐간다. 하지만 이런 순간에도 우리는 잠시 멈추어 숨을 고를 줄 알아야 한다.
때로는 한 걸음 물러서서 바라보는 여유가 필요하다. 산 속에 있을 때는 산의 전체 모습을 볼 수 없다. 조금 떨어져서 바라봐야 산의 진정한 아름다움이 보이는 것처럼 우리의 삶도 때로는 거리를 두고 바라볼 필요가 있다. 그때 비로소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새로운 관점과 해답을 발견할 수 있다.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잠시 멈추어야 한다. 조용히 앉아 마음을 가라앉히고 몸과 마음에 휴식을 주어라. 깊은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며 자신의 중심을 찾아라. 그리고 다시 일어날 준비를 하면 된다. 쉼은 게으름이 아닌 새로운 시작을 위한 준비다. 마치 겨울나무가 봄을 기다리며 잠시 쉬는 것처럼 우리에게도 휴식의 시간은 필요하다. 인생의 모든 순간은 찰나다. 좋은 때가 있으면 그저 온전히 누리면 된다. 힘든 시기를 만나도 이것이 영원하지 않음을 기억하라. 모든 것은 변하기 마련이며 어려움도 결국 지나간다. 마치 구름이 떠가듯 고통도 언젠가는 흘러간다. 행복할 때는 그 순간을 깊이 느끼고 힘들 때는 이 또한 지나가리라는 것을 믿어라. 삶의 모든 순간은 우리를 성장시키는 스승이다. 밤하늘의 별들을 보라. 각각의 별은 제자리에서 묵묵히 빛난다. 서로를 비교하거나 경쟁하지 않는다. 우리도 그래야 한다. 남들과 비교하며 초조해하지 말고 자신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면 된다. 때가 되면 우리도 밝게 빛날 수 있다. 불교는 애쓰지 말라고 가르친다. 이는 노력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다. 집착 없이 조용히 나아가라는 의미다. 목표를 향해 움직이되 자아에 대한 집착은 버려야 한다. 마치 연꽃이 진흙 속에서도 순수한 아름다움을 피워내듯 우리도 현실의 어려움 속에서 맑은 마음을 지켜야 한다. 모든 것이 제자리에 있을 때 가장 아름답다.
우리의 노력은 꽃이 피어나듯 자연스러워야 한다. 물결이 모래 위에 아름다운 무늬를 그리듯 순리대로 흘러가야 한다. 불확실한 미래 앞에서도 우리는 우리만의 아름다움을 만들어낼 수 있다. 자연스러움 속에 진정한 힘이 있다. 무리한 노력은 오히려 우리를 지치게 하고 목표에서 멀어지게 만든다. 마치 나비를 잡으려 할수록 더 멀어지듯 지나친 욕심은 우리가 원하는 것을 멀어지게 한다. 애쓰지 않는다는 것은 게으름이 아니다. 태만을 의미하지도 않는다. 오히려 삶의 흐름에 맞춰 자연스럽게 나아가는 것이다. 그 속에서 적절한 열정과 노력을 발휘하는 것이다. 때로는 빠르게, 때로는 천천히, 때로는 잠시 멈추어 쉬어가는 것. 이것이 바로 자연의 이치다. 나무는 서두르지 않고 자란다. 하지만 그 성장을 멈추지도 않는다. 우리의 성장도 그래야 한다. 결과에 집착하지 말라. 지나친 기대는 우리를 고통스럽게 만든다. 주어진 시간 동안 최선을 다하되 그 이상의 집착은 버려야 한다. 농부가 씨를 뿌리고 기다리듯 우리도 때를 기다릴 줄 알아야 한다. 매일 땅을 파서 싹이 자랐나 확인하는 것은 오히려 성장을 방해할 뿐이다. 모든 것에는 때가 있다. 봄에 씨를 뿌리고 여름에 가꾸며 가을에 수확하고 겨울에 쉬는 것이 자연의 이치다. 인생의 계절도 마찬가지다. 성장의 시기가 있고 결실의 시기가 있으며 휴식의 시기도 있다. 각각의 시기를 거부하지 말고 받아들여야 한다. 겨울이 왔다고 봄을 재촉할 수 없듯이 우리도 각자의 시기를 존중해야 한다. 세상은 끊임없이 변한다. 우리도 그 변화에 맞춰 유연하게 움직여야 한다. 노력하되 평온한 마음을 잃지 말고 변화를 받아들이며 살아가야 한다. 사계절이 각자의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듯 인생의 모든 순간도 그 나름의 의미가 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받아들여라. 그것이 성장의 시작이다.
노자는 말했다. 최상의 것은 물과 같다고. 물은 만물을 이롭게 하면서도 공을 다투지 않는다. 물은 모든 이가 싫어하는 낮은 곳에 있으면서도 불평하지 않는다. 그래서 도에 가깝다. 물은 부드럽지만 바위도 뚫고 겸손하지만 모든 생명을 키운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강함이다. 우리도 물처럼 겸손하고 꾸준히 나아가야 한다. 인연도 물과 같이 보아야 한다. 모든 만남에는 헤어짐이 있고 모든 이별에는 새로운 시작이 있다. 떠나는 이를 붙잡으려 하지 말고 다가오는 이에게 너무 큰 기대를 걸지 말라. 인연은 물처럼 흘러가고 흘러온다. 그 흐름을 거스르지 말고 그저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들여라. 모든 만남에는 의미가 있고 모든 이별에는 교훈이 있다. 우리는 종종 남들의 시선을 의식하며 살아간다. 그들의 기대에 부응하려 애쓰고 그들의 판단을 두려워한다. 하지만 해와 달이 서로를 비교하지 않듯이 우리도 다른 이들과 자신을 비교할 필요가 없다. 각자가 자신만의 시간에 빛나면 그것으로 충분하다. 밤하늘의 별들이 각자의 빛으로 반짝이듯 우리도 우리만의 빛으로 세상을 밝히면 된다. 지나친 걱정은 도움이 되지 않는다. 걱정이 문제를 해결해 준 적은 없다. 오히려 현재의 순간을 놓치게 만들 뿐이다. 구름이 지나가기를 기다리듯이 걱정도 그저 지나가게 두어라. 현재에 충실하다 보면 미래는 저절로 열릴 것이다. 우리가 겪는 고통의 대부분은 집착에서 비롯된다. 가진 것을 잃을까 두려워하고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할까 불안해한다. 하지만 모든 것은 왔다가 가는 것, 영원한 것은 없다. 이것을 이해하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진다. 삶의 진정한 의미는 성공이나 실패에 있지 않다. 그 과정에서 우리가 얼마나 성장했는지, 얼마나 깊이 이해하게 되었는지에 있다. 마치 등산에서 정상만이 목적이 아니듯 인생도 과정 자체가 의미 있는 여정이다.
순리를 따르는 삶. 그것이 바로 우리가 찾아야 할 진정한 지혜다. 자연의 이치를 배우고 그 흐름을 따라갈 때 우리는 비로소 참된 평화와 자유를 발견하게 될 것이다. 모든 것을 내려놓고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일 때 진정한 행복이 찾아온다. 그저 흐르는 물처럼, 피어나는 꽃처럼, 떠가는 구름처럼 우리도 자연스럽게 살아가면 된다. 그것이 바로 가장 아름다운 삶의 모습이다.